2023년도 황해도민 가을 등산대회가 황해도 중앙청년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국민의례, 인사말씀, 찬조금 전달식이 진행되었고 단체 사진 촬영이 있었습니다.
황해도민들의 단합과
황해도민 등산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는 반주에 맞추어 1절만 부르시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제국 부조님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윤광수 도민회장 직무대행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시고 오늘 산악회 행사에 나와주신 모든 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중앙도민회장 직무대행 윤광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벌써 가을이 지나고 초겨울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황해도민 여러분, 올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황해도민 등반대회는 제39회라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황해도민들의 단합과 화합을 다지는 하나의 한마당 장치라고 생각합니다. 중앙도민의 모든 공식적인 행사를 마무리하는 2023년 한 해 동안 활동을 뒤돌아보고 다가오는 24년을 새롭게 구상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황해도민 여러분, 우리는 지난달 제41회 대통령기 체육대회에서 종합우승을 쟁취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6년 만에 쟁취한 종합우승 뒤에는 황해도민의 명예를 건 선수들의 수훈과 경기할 때마다 뜨겁게 응원한 도민들의 단합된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똘똘 뭉치면 못할 것이 없는 게 우리 황해도민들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원 여러분, 오늘 단풍이 물든 북한산을 산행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튼튼히 하시고 즐거운 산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찬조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미리 사전에 전달해 주신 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군수협의회에서 50만 원 전달해 주셨습니다. 물품을 찬조하신 분들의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HH 산악회에서 등산 기념수건 200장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최영식 부회장이 황해도 지도가 그려진 손수건 200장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황해도 중앙청년회에서 물티슈 150개를 찬조해 주셨습니다. 찬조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황해도. 다시요. 황해도.
두 개를 집어야 진짜. 야, 거기까지 못 올라가고 오늘 참.
오늘 건배사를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영원하는 거는 구호를 제가 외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해 주세요. 우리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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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영원하라! 감사합니다.